로마서 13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어제 뒷부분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다른 사람의 신세를 지고 태어납니다. 간호사, 의사, 부모님부터 시작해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고 태어나서 또 살아가는 동안도 주변의 선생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살아가지 못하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죽는 순간까지도 장례사나 또 장례를 치를 때 여러 가지로 또 마지막 임종시에도 병원에 있으면 의사가 있을 수도 있고 아무튼 계속 우리는 많은 빚을 지고 갑니다. 어느 누구도 무덤 가는 날까지 나는 사랑받은 적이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중에는 사랑을 받은 일도 없고 사랑을 해줄 필요도 없다는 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 사랑의 빚을 지고 있다는 사실을 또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웃에게만 사랑의 빚을 졌습니까? 아니, 더 큰 게 있죠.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많이 받았습니까? 요한일서 3장 1절에 보라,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던 우리들을 살리시고 그것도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가 자녀라 일컬음을 받은 것, 하나님의 자녀, 수천억 개의 은하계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바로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 이 은혜가, 이 사랑이 얼마나 큽니까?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사랑의 채무자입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까? 어제 끝에 부분 좀 말씀드렸지만 이 빚을 진 사람들의 마음은 빚을 접어야 한다요 그래요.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조금 진 거 말고 많이 진 사람은 그게 그냥 압력이 돼가지고 압박이 되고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늘 머릿속에서 떠나지가 않고, 그 다음에 또 전화도 계속 독촉이 올 거고, 전화뿐만 아니라 계속 독촉을 받을 텐데, 그러니까 이제 눈만 뜨면 빚을 갚아야 될 텐데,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제 사랑의 채무자니까 눈만 뜨면 내가 사랑하면서 살아야지. 내가 어떻게 하면 사랑할까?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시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사랑을 줄 수 있을까? 어떻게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 섬기는 거니까 사랑은 어떻게 섬길 수 있을까? 그리고 눈만 감으면 사랑하지 못한 사람들의 얼굴이 눈앞에 어른거려야 됩니다. 그 사람 내가 이렇게 좀 더 사랑했더라면 더 주님 앞으로 가까이 올 수 있었을 텐데. 이게 밤낮 없이 사랑해야 한다는 생각에서 떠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서로 어떤 사람이 나에게 섭섭한 일을 해도 내가 사랑을 덜해서 그렇구나. 내가 더 사랑했더라면 그렇게 안 됐을 텐데 라고 늘 빚진 사람의 심정으로 이웃을 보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빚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명하시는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감정의 사랑이 아니라 의지의 사랑이죠. 우리의 이웃은 좀 확대해서 얘기하면 우리는 다 아담 하와의 후손들이니까 다 좀 우리 딱 혈통만 가족이 아니라 더 넓게 보면 다 같은 사실은 혈통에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면 사실은 주변의 모든 사람을 가리키죠. 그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기 때문에 이것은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의지적인 사랑입니다. 느낌이 없어도 사랑해야 됩니다. 느낌이 생길 때까지는 난 사랑 못하겠어가 아니라 느낌은 생기지 않지만 사랑해야 된다는 생각을 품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은 우리 이제 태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생각이 태도를 바꾸는 거죠. 감정을 따라서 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사랑해야겠다는 마음의 태도가 사랑하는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교회 내에서는 교인들끼리 돈거래를 하지 말라는 것을 이제 저도 이제 선배들한테 듣고, 또 교회 안에서는 암묵적으로 돈거래를 하지 말라 그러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나중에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관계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영국 속담에 빌려갈 때는 천사고 갚을 때는 악마가 된다, 이런 말도 있고, 빌려가서 이 돈 없어도 저 사람 살겠네. 그래서 안 갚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고요. 또 내 형편이 어려워서 못 갚겠다. 이것도 안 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래서 형편이 펴였는데도 이 돈 저 사람은 없어도 살 사람이야 하고 안 갚는다는 것은 또 이게 성경 말씀에 보면 사랑의 빚 외에는 빚을 지지 말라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돈거래에 있어서도 우리가 이 말씀이 성경 본문에서 나왔기 때문에 한번 짚고 넘어가면 저 사람이 안 받아도 살겠다 싶어서 안 갚는 것도 좋은 태도가 아니고, 내가 참 갚기 어려운 형편인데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갚아나가든지 어떻게든지 사랑의 빚 외에는 지지 말라는 말씀을 우리가 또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다 사랑의 빚을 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 즉 사랑의 채무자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든지 우리가 사랑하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사랑할까? 내가 더 사랑했더라면 그렇게 안 됐을 텐데, 내가 더 사랑했더라면 그 사람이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주님을 보여주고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내가 보여주는 길은 주님은 사랑의 주님이시니까 결국 사랑으로 섬길 때에 나를 통해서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는 더 정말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기도.